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승현 차장입니다. 오늘 저는 인천의 가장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 부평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부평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신축 한번 보러 왔고요. 여기는 총 백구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꽤 큰 규모의 신축 현장이 되겠습니다. 지하 삼 층까지 자주식으로 내려갈 수 있는 주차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차 신경 쓰시는 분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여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데 내부가 팔사예요. 굉장히 넓게 나왔고 실평수 이십팔 평 이상 쓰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구조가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팬트리 공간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팬트리 공간 신경 쓰시는 분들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채널에도 몇 번 나왔을 거예요. 근데 요번에 새롭게 조건이 조금 변경이 됐습니다. 첫 번째, 일단 입주금이 사천만 원 필요한데요. 저희를 통해서 하시면은 이보다 더 적은 실입주금으로 가능하시고요. 또한 어떠한 혜택이 있는데 이거 유선상으로 물어보셔도 알려주지 말래요. 나와서 얼굴을 뵙고 저희가 혜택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점만 딱 기억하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위치 부흥초등학교 도보 삼 분 거리예요. 길 하나만 딱 건너면 바로 초등학교고 부평역까지는 도보 십 분이기 때문에 학세권, 역세권 다 챙긴 오늘의 현장, 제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전실입니다. 일단은 전실이 다른 집 두 배예요. 앞뒤 간격도 그렇고요. 양옆 간격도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거의 양팔을 뻗어야 닿을 정도로 여유롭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전거, 유모차 이런 거 다 보관하셔도 돼요. 만약에 요 공간 좀 깔끔하게 쓰시고 싶다. 첫 번째 팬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팬트리 공간입니다. 여기가 만약에 방이라고 치면은 사람은 못 살겠죠. 근데 여기 진짜 짐 많이 들어가는 이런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거의 한 일 점 팔 미터 정도 양옆에 나오고요. 앞뒤 간격도 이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꽤 큰 반평 이상의 창고 공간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뭐 낚시 장비, 캠핑 장비, 자전거, 유모차 전부 다 때려 박으시고 골프백 여러 개 있으신 분들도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신발장이 세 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족하신 분들은 옆쪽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네, 먼저 거실이에요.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공간이고 저는 지금 서향을 찍고 있습니다. 남향 쪽도 있고 동향 쪽도 있으니까 오셔서 한번 보신 다음에 내가 마음에 드는 방향과 구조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십이 층이고요. 저층으로 완전 내려가지 않는 이상 중층 이상은 다 뚫려 있기 때문에 뚫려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강력 추천드릴게요. 바닥을 보시면 일단 포세린 타일로 거실과 주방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방들은 전부 다 강마루로 완성이 되어 있어요. 또한 여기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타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세 판으로밖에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우물형 천장, 공기 순환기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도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서 감이 안 오시겠지만 요거 한 장짜리가 육십 센티미터짜리거든요. 그런 것들이 다섯 장 이상 있기 때문에 사 인용 혹은 육 인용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요. 다음은 거실과 일치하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도 역시 집 평수답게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주방 상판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와 있고요. 앞에는 인덕션도 한 개 추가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골 같은 거 끓여 드시는 분들 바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 인덕션 삼 구짜리 기본으로 드리고 있고요. 상하부장이 빼곡하게 되어 있는데 냉장고 자리도 두 개가 완벽하게 되어 있어요. 한 대 놓고 뭐 딴 데, 딴 데 놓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현장이 아니고 이렇게 두 대 한 번에 넣을 수 있다는 점. 하부장 쪽에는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 이렇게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팬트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이 복도 쪽에 나와 있는 것 빼고는 완벽합니다. 크기나 이런 것들 다 좋고요. 주방 쪽에서 부족했다고 생각했던 수납 공간 여기서 더 메꿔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안방으로 가볼게요. 네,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도 거실창과 마찬가지로 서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좋은 거 보실 수 있어요. 일단은 제가 서 있는 요 공간만 해도 열두 자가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대 두 개 배치하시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요 공간만이 끝이 아닙니다. 옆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옆쪽으로는 드레스룸 공간을 이렇게 넓게 쓰실 수 있어요. 부부분들 같은 경우는 사계절용으로 충분히 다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입주자분들 중에는 이쪽에다 중문 설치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렇게 인테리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샤워기, 해바라기가 별도로 들어가 있어요. 다른 집들은 여기서 그냥 호스 하나 빼놓고 샤워 가능하다고 하는데 훨씬 더 크다는 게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과 똑같이 이렇게 거울 수납장, 젠다이 다 깔끔하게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다음은 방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지금 열한 자가 넘습니다. 앞뒤 간격이. 그렇기 때문에 책상, 침대, 옷장까지 충분히 들어가고요. 배치를 조금 제가 추천을 드리자면 이쪽에다가 머리방에 놓고 이쪽 끝에다가 붙박이장 다 시공해 놓으면은 성인 자녀분들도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는 중간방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방으로 가볼게요. 네, 마지막 방입니다. 여기가 이제 방금 보셨던 중간방에서 딱 요 베란다 공간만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작지 않은 열 자 정도에 나오는 방 크기이기 때문에 옷방으로 쓰셔도 좋고 아니면 서재라든지 내 취미 공간 이런 것들로 활용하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각 방의 온도 조절기가 다 있으니까 난방비 절약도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볼게요. 네, 메인 욕실답게 훨씬 넓어졌어요. 일단 앞뒤 간격도 넓어졌고 요 가로 길이도 넓어진 만큼 이렇게 샤워 파티션도 별도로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 구분해서 쓰시기에 딱 좋을 것 같고, 화장실 청소 용이하실 수 있도록 어두운 색 타일로 물때 잘 안 끼는 걸로 이렇게 타일 시공을 해놨으니까 이 부분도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커진 거울 수납장 젠다이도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일 호선 부평역과 부흥초, 학세권, 역세권을 다 잡은 그런 현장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내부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고 방들도 큼직큼직한데 팬트리 공간도 여유롭게 배치되어 있어서 완전 아파트형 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혜택에 대해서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정말 아쉬울 만큼 너무너무 좋은 혜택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나와서 직접 보시면서 설명 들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다시 인사드릴 거고요. 주변에 비교 매물도 많으니까 내가 찾는 매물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